초대교회 직분자를 뽑는 조건은 세 가지죠. 성령 충만, 지혜 충만, 사람으로 칭찬인데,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셨죠? 조건이 몇 가지입니까? 스무 가지가 넘어요. 이 조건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뭐냐면, 책망할 것이 전혀 없는 사람, 이걸 다른 말로 표현하면 완전한 사람, 불가능하죠. 당시도 힘든 어려운 조건이었다. 만약 그렇다면 이것은 사람을 뽑는 기준이 아닙니다. 사람을 평가해서 내치는 조건이에요. 사도 바울도 이 본문을 그대로 적용해서 뽑으라는 뜻이 아니고 이게 성도의 신앙 발전의 기준이 되는 겁니다. 앞으로 교회가 직분자가 되었을 때에 이런 직분자가 되어야 된다는 기준을 만든 거예요. 뽑는 기준이 아니라 뽑히고 난 사람들, 그리고 뽑히면 이렇게 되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 예수님도 그렇습니다. 수많은 사람을 찾아다녔을 때 된 사람도 아니고 되어가는 사람도 아니고 이 세 번째 사람 누구냐? 되고자 하는 사람, 되고자 하는 사람을 찾아다녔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기준도 그러할진대 오늘 사도 바울이 제시한 이 직분자의 기준을 다시 한번 분석하고 해석하면 세 가지 조건이 됩니다. 사도 바울이 제시한 직분자의 조건은 첫 번째, 신앙 균형입니다. 안에서는 다스리고 밖으로는 돌보라 합니다. 내 안의 문제나 내 가정 안의 문제, 안에는 다스리라, 이 뜻은 뭐냐면 절제를 말해요. 안에서 자제력이 발휘된다면 밖에서는 그 자제력이 능력이 됩니다. 이게 바로 신앙의 균형의 이점, 유익입니다. 자, 두 번째 조건은 뭐냐면 신앙 양심입니다. 화인 맞은 양심의 반대말이 뭐냐면 사도 바울은 오늘 신앙 양심이라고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알게 되면 인정하고 고치려 하는 것, 아, 다시 되려고 하는 것. 여러분, 신앙 양심이란 다른 말로 표현하면 믿음과 삶의 간격을 줄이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신앙 양심 있는 성도일까요? 신앙 인격 있는 직분자일까요? 어려운 게 아닙니다. 오늘도 겸손하게 자신의 모습을 인정하고 외식하지 않으면 돼요. 세 번째는 신앙 비밀입니다. 여기서 믿음의 비밀이란 복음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의 복음, 그게 믿음의 비밀이에요. 복음이 내 안에 들어와서 어떤 복음이 됐느냐, 쉽게 표현하면 자기 간증이죠. 신앙의 비밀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직분자의 자격을요, 사람이 세운 자격, 교회가 만들어 놓은 자격으로 설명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장로나 집사의 직분 어디서 왔어요? 예수님의 직분, 예수님의 이름에서 오는 거죠. 오늘 두 가지 예수님의 직분이요, 돌보는 목자와 섬기는 종이 바로 이 모습이에요. 사랑하는 양, 사랑하는 자기 가족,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충분히 일일이 세어봐서 살펴보고 그의 먹을 것을 제공해주고 거기에 먹을 때 옆에서 끝까지 시중드는 사람처럼 쳐다보는 것, 바로 그분이 우리 예수님이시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까지 이런 대접, 이런 사랑, 이런 돌봄을 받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진정 예수님의 그 이름을 가지고 온 직분자로서 그 직분에 맞는 사역자일까요? 그리고 돌보고 그렇게 섬기는 사람일까요? 할 수 있습니다. 한 계단씩 올라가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세 가지 조건과 두 가지 이름을 기억하셔서 오늘 주님, 된 사람도 아니요 되어가는 사람도 아니요 오늘부터 다시 되어보려고 합니다. 되고 싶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되면 돼요.